다들 안녕하십니까?
눈알을 그릴 때 각도별로 정확히 그리고 싶은데 어떻게 그려야 할까요?
그거에 적절했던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은 입체화라는 내용으로 귀결이 되는데요. 눈을 그릴 때 보통 정면이나 측면에 있을 때만 보이죠. 그렇다면은 정면과 측면의 정보가 필요해요. 정면과 측면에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서 입체화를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예를 들자면요. 자, 이 얼굴이 있어요. 측면과 정면의 눈을 기반으로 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이러한 끝점, 여기가 이렇게 끝점이죠. 이 부분이 이 투시상에서 만나는 부분, 그 부분이 한 이쯤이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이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부분, 여기까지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만들어져요. 이 점이 여기서 이렇게 만나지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면은 이렇게 측면과 정면에 있는 단서를 이용해 가지고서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눈의 입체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정보를 찾아가지고서 만들다 보면은 여기 이 끝점 있죠? 이거를 찾아볼 거예요. 이거를 정면 여기에 있네요. 그럼 이거를 이쪽에 이 투시선 있죠? 이거를 따라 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겠죠. 그러면 이것도 이쯤에서 여기서 닿네요. 그럼 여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찾는 거예요. 자, 귀 같은 경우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지금 찾는 부분은 여기 가장 높은 부분을 찾는 거예요. 그럼 여기 정면에서의 정보는 이쯤에 있으니까 여기서 이대로 가보면은 이쯤에 있네요. 여기서 도형화를 제대로 이해를 하려면은 투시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가 필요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 알려드리자면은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놓고요. 정사각형이 6개가 들어가는 그런 박스와 정사각형이 하나 반쯤 들어가는 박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입체화를 시킬 건데요. 그러면은 위에서 아래를 봤을 때 대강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사각형이 정면에 6개가 들어가는 박스. 자, 지금 이 상태 여기 맨 끝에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 끝에로 이렇게 오고 있죠. 이렇게. 그렇다는 건 이 끝쪽으로 이렇게 이어주면 된다. 자, 다음 여기 이 점까지 이렇게 오고 있죠. 살짝 이쯤까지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곡선으로 이렇게 이어주면 아랫부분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오고 있죠. 살짝 이렇게 가주고요. 이제 이 부분인데 이 부분 잘 안 보이죠? 보통 여기 중앙보다 좀 앞쪽에 이렇게 옵니다. 그리고 원래라면 이게 안 보이지만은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이어지겠죠. 여기 이쪽에서 여기 중앙 정도까지 이렇게 눈동자가 나오고요. 살짝 이쯤으로 이렇게 나와야겠지만은 입체적으로 봤을 때는 안쪽으로 좀 들어와야겠죠. 그리고 여기 눈두덩이 표현 이쪽으로 좀 들어가고 이렇게 나오죠. 들어가고 조금 나오고 다시 들어가고. 예를 들면 여기에 이런 거 하나 넣고 싶다면은 넣고 여기 꺾여지는 부분에서 속눈썹을 추가해줍니다. 눈을 입체적으로 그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곡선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죠. 그거에 맞춰가지고서 투시에 맞춰서 이어줍니다. 당연히 어려우실 거예요. 도형화라든가 입체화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은 투시에 대해서 먼저 기초 이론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아래에서 위를 보는 방법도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좀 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리는 이 정면에 있는 정보와 측면에 있는 정보를 조합을 해가지고 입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거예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이 도형을 만들 수 있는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크게 틀리지 않는 선에 선을 쓸 수 있어야 되는 기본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 도형 자체가 너무 틀어져 있으면은 그것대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사실 이런 식으로 공부하지 않더라도 기호적인 표현으로서 대강 외우고서 그릴 수도 있어요. 아래에서 위를 본다면 윗부분이 이렇게 곡선 느낌이 되고 이 아랫부분은 직선의 느낌이 강해집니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그리면은 입체적인 표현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고서 그리시고 있으면은 그거로 오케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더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면은 아무래도 이러한 기초적인 지식들을 계속 습득하고 훈련을 하면은 좀 더 많이 달라지겠죠? 그림을 보는 관점부터가 달라지고 입체에 대해 생각하는 게 많이 달라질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